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법과 정치 영역 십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딱 나와 있는 것처럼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얘기했죠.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얘기한다면 국가 간의 이성적 합의에 의해서 국제사회 평화를 달성할 수 있다. 이상주의 관점이 있고요. 자, 아니다. 힘의 논리에 의해서 국제사회를 통제해야 한다. 현실주의 관점 두 가지가 있죠. 이미 관점이란 발문을 딱 봤을 때 이 두 가지의 내용이 떠오를 수 있어야 하고요. 자, 십 번에 지금 내용 제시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관점에서는요, 세력 균형을 국제사회의 안정을 유지하는 중요한 체제로 인식한대요. 세력의 균형이란 어떤 한 국가나 국가들의 집합이 지배적인 힘을 갖게 되면 다른 나라들의 폭력의 위협이나 행사로 그들의, 그들의 의지를 강요하게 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대응 세력을 통해서 이를 억제하는 체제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결국 정리를 하자면은 힘의 우위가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애들이 현재 지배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면 현재 그들의 의지에 의해서 국제사회가, 국제사회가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 균형을 하기 위해선 그들과 대응하는 힘이 존재해야 한다. 다시 얘기해서 힘과 힘으로만 겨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논리로 생각해 주시면 되니까요. 이건 전형적인 힘의 원리를 강조하는 현실주의 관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기역부터 가볼게요. 자, 국제사회에서 상대국에 대한 힘의 우위를 중시하는 것, 이거 당연히 현실주의의 관점이고요. 자국의 배타적, 배타, 자국 이익의 배타적 추구를 강조하는 것, 다시 얘기해서 자국의 이익 실현만을 강조하는 것, 이것도요, 현실주의 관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자, 디귿이요. 국제사회에서 국제법이나 국제기구, 이것들은 다 국가 간의 합의체, 협의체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이성적인 협의를 통해서 국제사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게 국제법이나 국제기구의 역할을 중시하는 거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이상주의라고 표현을 해줄 수도 있고요. 또는 자유주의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리을이에요. 국제사회에서 권력관계를 강조하는 건 현실주의 관점, 상호협력을 강조하는 것은 이상주의 관점이기 때문에요. 현재 국제사회에서 상호협력을 강조한다. 이상주의 관점. 그래서 리을은 현재 이상주의 관점에 대한 내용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십 번에 지금 제시문은 현실주의 관점이니까요. 기역, 니은 정답은 일 번 되는 거 보실 수 있겠네요. 저희 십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